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고속도로 통행료 관련 소식입니다. 10월 3일 어제였죠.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허종식 의원이 매년 전기 수소차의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 대수와 금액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중 80% 이상이 고급 승용차라서 좀 이해는 안 가지만 아무튼 그 실효성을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실효성 점검 좀 두리뭉실한 표현이긴 한데요. 한마디로 그만 할인하자는 것이죠. 참 요즘 충전요금 인상에 자동차세 인상에 이제 톨비까지 점점 전방위로 그 압박 범위를 넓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 오너 입장에서는 점점 숨이 막혀 가는데요. 사실 지금까지는 이런 식의 논의가 오가더라도 당연히 추가 연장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별다른 타격은 없었는데요. 요즘은 일심동체 전방위로 전기차를 압박하고 있어서 이 통행료 할인 폐지 역시 곧 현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무튼 저는 여기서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이 많은데요. 먼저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에서 전기 수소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2020년 2.4%에서 2022년 7.3%로 늘게 된 것은 친환경차 보급 대수가 늘었기 때문이죠. 당연히 금액은 보급 대수 증가에 비례해서 늘 것이고요. 사실 이런 아무런 의미 없는 통계를 여기에 갖다 붙인 이유를 모르겠는데 이건 친환경차의 보급 속도가 너무 빨라서 통행료 할인에 점점 많은 돈이 낭비된다라는 취지의 발언으로 이해가 됩니다. 추가로 4천만 원 이상의 고급차가 할인을 받아서 문제라고 지적을 하셨는데요. 자, 4천만 원 넘는 니로, 코나, 포터가 고급차인가요? 전기차에서 배터리 팩을 빼면 가격이 얼마인지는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충전요금 인상, 전기차 자동차세 인상 소식을 몇 차례 전해드렸었고 오늘은 톨비 할인 폐지 움직임까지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매번 이런 기존 전기차 관련 정책의 축소나 폐지를 위해 제시되는 근거를 들여다보면 너무나도 빈약합니다. 자, 이번 근거 역시 4천만 원이 넘는 전기차는 고급차라서 통행료 할인을 받는 것이 불합리하다라는 것이 메인 근거고 이것이 전기차 통행료 할인의 실효성을 점검해야 한다고 든 이유인데요. 참 2023년 현재 전기차 오너는 적폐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정말 씁쓸하네요. 아, 그리고 전기차 유튜버가 왜 전기차에 안 좋은 소식을 계속 전하느냐는 말도 있던데요. 이런 이슈는 보통 묻히면서 그냥 넘어가기 때문에 전기차 오너분들께서 꼭 알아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되면 저는 정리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격투기에서도 모르고 맞으면 KO가 나지만 알고 맞으면 그래도 버틸 수는 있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려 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